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휴일인 오늘 서울, 경기, 강원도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밤부터는 전국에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이 비는 내일 새벽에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에는 구름만 많이 끼겠습니다. 다만 제주도로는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로 오늘보다 높겠는데요. 중부지방은 오늘보다 높게 오르겠지만 남부지방은 오늘과 비슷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한편 자외선이 다소 강하겠는데요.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가 예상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새벽에 비가 그치고 아침부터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도 역시 새벽까지 비가 내리겠고 낮 기온 속초, 울진 이십오 도 등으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도 구름 많겠지만 제주도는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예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남해상으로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전해상에서 낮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한낮에 큰 더위는 없겠고요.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주말인 오늘 흐린 날씨 속에 서울, 경기, 강원도로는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서울, 경기, 강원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비 예보가 있고요. 다행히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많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많진 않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오늘 낮 기온도 서울 이십오 도 등으로 낮겠고요. 대구도 이십칠 도로 예년과 비슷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가 오겠고 소강 상태를 보일 때도 있겠습니다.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도 역시 비가 내리겠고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은 가운데 낮 기온 속초 이십사 도 등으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낮 기온 예년과 비슷하겠지만 비가 내리면서 선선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상으로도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는 이번 주보다 아침 기온이 내려가면서 공기가 더욱 차가워지겠고요. 다음 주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내일도 비 소식 없이 쾌청한 가을 하늘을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대체로 맑겠고요. 저녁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로 예년보다 조금 높겠고요. 광주도 이십칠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자외선이 다소 강하겠는데요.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 나쁨 단계가 예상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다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춘천, 대전 이십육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동해안도 역시 비 소식 없고 한낮에 울진 이십칠 도 등으로 더위도 없겠습니다. 남부지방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광주, 전주, 부산 이십칠 도로 예년과도 비슷하겠습니다. 전해상으로도 비 소식 없고요. 물결도 낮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더위는 없는데요. 다만 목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려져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비는 금요일에 그치겠고요. 다행히 주말에는 비 소식 없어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날이 한층 더 선선해지면서 완연한 가을이 찾아온 게 실감케 되죠. 오늘은 가을 제철에 먹으면 맛은 물론 풍부한 효능까지 얻을 수 있는 가을 제철 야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유의 향과 식감이 매력적인 표고버섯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선정한 세계 십 대 항암식품으로 몸에 좋은 효능을 굉장히 많이 지니고 있습니다. 표고버섯은 항암 성분이 풍부해 노화를 예방하고 바이러스를 억제해 감기, 독감 예방에 탁월한데요. 변비에 좋은 식이섬유도 아주 풍부합니다. 은행은 결핵균을 억제해 호흡기능 강화는 물론 염증 완화에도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시틴, 에르고스테린 등 몸에 좋은 성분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면 두뇌 발달 및 치매 예방, 칼슘 흡수 강화 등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옥수수인데요. 옥수수는 각종 비타민과 마그네슘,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올가을에는 제철 야채로 맛과 건강 함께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현재 흐린 하늘에 비가 오는 곳이 많습니다. 오늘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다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따라서 한낮에 흐린 날씨 속에 자외선 지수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환경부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고 기준에 따르면 비가 내리는 데다 국내 대기 순환도 원활해 대부분 지방의 대기 상태가 좋겠는데요. 다만 충남과 호남으로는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환경부 기준으로는 한때 나쁨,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고 기준으로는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충남과 호남으로는 미세먼지 상황이 좋아지는 오후에 실내 환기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 밖에 전국에서는 종일 실내 환기하기 좋겠지만 비가 내리는 만큼 비가 그치는 오후에 실내 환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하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 흐린 하늘의 대부분 지역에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아침이 되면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내일까지 전국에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제주도로는 삼십에서 팔십, 산간으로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있겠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리다 기압골의 영향에서 오후에 벗어나면서 비가 그치겠고요. 내일 다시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오늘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이십이 도, 대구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침부터는 중부 전역으로 비가 확대되겠고 이 비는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춘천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동해안도 역시 오후까지 비 소식이 있고 한낮에 속초 강릉 이십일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비가 내리다 오후에 점차 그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낮겠는데요. 대구 이십사 도로 예년보다도 낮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온 뒤 개겠고요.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겠지만 기온이 내려가면서 아침 저녁으로 한층 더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weather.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 흐린 하늘의 대부분 지역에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아침이 되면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내일까지 전국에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제주도로는 삼십에서 팔십, 산간으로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있겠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리다 기압골의 영향에서 오후에 벗어나면서 비가 그치겠고요. 내일 다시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오늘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이십이 도, 대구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침부터는 중부 전역으로 비가 확대되겠고 이 비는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춘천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동해안도 역시 오후까지 비 소식이 있고 한낮에 속초 강릉 이십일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비가 내리다 오후에 점차 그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낮겠는데요. 대구 이십사 도로 예년보다도 낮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온 뒤 개겠고요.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겠지만 기온이 내려가면서 아침 저녁으로 한층 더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씨입니다. 휴일인 오늘 서울, 경기, 강원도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밤부터는 전국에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이 비는 내일 새벽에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에는 구름만 많이 끼겠습니다. 다만 제주도로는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로 오늘보다 높겠는데요. 중부지방은 오늘보다 높게 오르겠지만 남부지방은 오늘과 비슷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한편 자외선이 다소 강하겠는데요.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 약간 나쁨 단계가 예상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새벽에 비가 그치고 아침부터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도 역시 새벽까지 비가 내리겠고 낮 기온 속초 울진 이십오 도 등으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도 구름 많겠지만 제주도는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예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남해상으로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전해상에서 낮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한낮에 큰 더위는 없겠고요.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주말인 오늘 흐린 날씨 속에 서울, 경기, 강원도로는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서울, 경기, 강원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비 예보가 있고요. 다행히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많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많진 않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오늘 낮 기온도 서울 이십오 도 등으로 낮겠고요. 대구도 이십칠 도로 예년과 비슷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가 오겠고 소강 상태를 보일 때도 있겠습니다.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도 역시 비가 내리겠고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은 가운데 낮 기온 속초 이십사 도 등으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낮 기온 예년과 비슷하겠지만 비가 내리면서 선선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상으로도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는 이번 주보다 아침 기온이 내려가면서 공기가 더욱 차가워지겠고요. 다음 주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내일도 비 소식 없이 쾌청한 가을 하늘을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대체로 맑겠고요. 저녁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로 예년보다 조금 높겠고요. 광주도 이십칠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자외선이 다소 강하겠는데요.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 나쁨 단계가 예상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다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춘천, 대전 이십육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동해안도 역시 비 소식 없고 한낮에 울진 이십칠 도 등으로 더위도 없겠습니다. 남부지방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광주, 전주, 부산 이십칠 도로 예년과도 비슷하겠습니다.
전해상으로도 비 소식 없고요. 물결도 낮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더위는 없는데요. 다만 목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려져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비는 금요일에 그치겠고요. 다행히 주말에는 비 소식 없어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weather.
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날이 한층 더 선선해지면서 완연한 가을이 찾아온 게 실감케 되죠. 오늘은 가을 제철에 먹으면 맛은 물론 풍부한 효능까지 얻을 수 있는 가을 제철 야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유의 향과 식감이 매력적인 표고버섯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선정한 세계 십 대 항암식품으로 몸에 좋은 효능을 굉장히 많이 지니고 있습니다. 표고버섯은 항암 성분이 풍부해 노화를 예방하고 바이러스를 억제해 감기, 독감 예방에 탁월한데요. 변비에 좋은 식이섬유도 아주 풍부합니다. 은행은 결핵균을 억제해 호흡기능 강화는 물론 염증 완화에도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시틴, 에르고스테린 등 몸에 좋은 성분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면 두뇌 발달 및 치매 예방, 칼슘 흡수 강화 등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옥수수인데요. 옥수수는 각종 비타민과 마그네슘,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올가을에는 제철 야채로 맛과 건강 함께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현재 흐린 하늘에 비가 오는 곳이 많습니다. 오늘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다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따라서 한낮에 흐린 날씨 속에 자외선 지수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환경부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고 기준에 따르면 비가 내리는 데다 국내 대기 순환도 원활해 대부분 지방의 대기 상태가 좋겠는데요. 다만 충남과 호남으로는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환경부 기준으로는 한때 나쁨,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고 기준으로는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충남과 호남으로는 미세먼지 상황이 좋아지는 오후에 실내 환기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 밖에 전국에서는 종일 실내 환기하기 좋겠지만 비가 내리는 만큼 비가 그치는 오후에 실내 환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K-웨더 공기진흥센터에서 전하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